안녕하세요 스타님들. 색종이 한 장으로 더블하트를 접어볼게요. 여러 개 접어서 기차처럼 연결도 가능합니다. 또 끝을 접어서 나비를 표현해 줄 수도 있어요. 여러모로 활용하기 좋은 더블하트를 접어볼게요. 색종이를 뒤집어서 네모 두 번을 접어줍니다. 펼쳐서 가운데 중심선 맞춰서 하단 부분 색종이만 올려 접어줍니다. 가운데 선까지 대문접기 해줄게요. 대문접기 한 색종이를 그대로 끝선에 맞춰서 반 접어줍니다. 양쪽 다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줄게요. 색종이를 펼쳐주고 가운데 중심선에 맞춰서 하단 부분 색종이를 들어 올려주면 세모 모양이 나옵니다. 높이를 똑같이 맞춰서 접어줘야 예쁜 하트가 나와요. 방금 전에 접었던 세모 모양 맨 윗부분에 손가락을 넣으면 공간이 생겨요. 정확한 세모 모양이 되도록 접어주고 올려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정확한 세모가 나오도록 눌러주고 올려줍니다. 색종이를 펼쳐주면 일직선과 대각선 선이 보여요. 일직선은 안쪽으로 접어주고 대각선은 바깥쪽으로 접어주면 안쪽으로 색종이가 들어가게 됩니다. 안쪽으로 눌러가면서 잘 접어볼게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접어줍니다. 일직선과 대각선이 있어요. 일직선은 안쪽으로 접어주고 대각선은 바깥쪽으로 접어주면서 색종이를 눌러주면 모양이 나옵니다. 이제 하단 부분의 하트를 완성할 건데요. 상단 부분 하트를 내려주면서 아까 대문접기하고 반 접었던 부분을 눌러 접습니다. 그 다음에 세모 접어주고 반 접어주면 하트 모양이 완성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하트의 상단 부분을 내려주면서 반 접어서 눌러주고 하트 모양을 내기 위해서 세모 접어주고 반 접어서 올려주면 하단 부분 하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색종이를 뒤집어주고 가운데로 상단 부분을 내려서 위에 부분이 뾰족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색종이를 다시 뒤집어주고 양끝 제가 손으로 짚은 부분까지 맞춰서 색종이를 내려서 접습니다. 색종이 접었던 부분을 옆으로 보면 공간이 있습니다. 그 공간을 잘 벌려주고 하트의 하단 부분 색종이만 내려줄게요. 들어 올려주면 그 공간이 펴지면서 하트 모양이 보입니다. 자, 여기에서 뒤집어주고 색종이를 안쪽으로 세모 접고 내려서 하트를 만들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다시 뒤집어주면 더블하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조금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재미있게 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더블하트 두 장을 접어서 나비를 만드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색종이를 뒤집어서 끝선 맞춰서 가운데로 접습니다. 하트의 뾰족한 부분에 끝선 맞춰서 접고 그 두 장을 붙여서 접으면 예쁜 나비 모양이 됩니다. 색지를 준비해서 나비 두 장을 붙이고 더듬이까지 그려주면 예쁜 나비가 탄생되겠죠. 더블하트를 한 장 접어서 옆으로 날아가는 나비까지 표현해 줬습니다. 풀로 꼼꼼히 붙여주고 색칠 도구를 이용해서 더듬이까지 그려주면 멋진 평면 작품이 완성되었어요. 이제 곧 봄이 오니까 작품을 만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더블하트를 응용해서 나비까지 만드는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리스를, 더블하트 리스를 만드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우리 스타님들 오늘 어려운 거 접느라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